최근 제 영상 댓글에 요즘 건축업가도 오르고 뭐 부실 시공도 있고 분양가도 오르는데 투자해야 될까요? 내 집 마련해야 될까요? 진짜 많이 달려요. 사실 비밀 댓글로도 많이 올라오는데 이거 얘기 정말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럼 사야 된다면 어떤 기준으로 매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부실 시공. 순살자이, 흐르지요, 통뼈캐슬. 아, 사실 저는 이 키워드, 어, 지금도 살짝 어, 이렇게 약간 소름 끼치는? 왜냐하면 이 키워드를 입에 사실 올려야 되나? 이거 고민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뭐 건설사 때문이 아니에요. 이곳에 들어가 살아야 되시는 분들, 거기 분양을 받았거나 하시는 분들을 생각하면 이거를 말하기가 되게 조심스러운 거죠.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쵸? 물론 이제 알게 돼서 이제 그만큼 보수해주고 또 완벽하게 해준다고는 하지만 그곳에 계신 분들은 정말 속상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볼 때 야, 이거 겁나서 청약 받겠나 이런 생각 당연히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건축 원가 상승. 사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가장 큰 원인 제공을 하고 있어요. 건축 원자재 수급 불균형의 가장 주범이긴 해요. 먼저 시멘트 한번 보면은 시멘트 제조 원가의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유연탄 가격이 한 삼, 세 배 정도 올랐고요. 이게 한 십삼 년 동안 최고가라고 지금 하네요. 그래서 시멘트 가격은 조금 정말 쉼없이 오르고요. 요게 지난 칠월 달에 또 올랐어요. 지난 칠월 달에 한 십사 퍼센트 정도 그 전달보다 또 인상이 된 거죠. 지금 고공행진을 계속하고 있어요. 철근 같은 경우는 사실 올해 들어서 약간 가격이 내렸어요. 이게 내렸다고 볼 수 없는 게 이십 년도 가격에서 이십일 년도 올라갈 때 가격을 보면요, 한 육십만 육천 원 정도 하던 게 이십일 년도에 구십만 원이 넘게 한 구십오만 원 정도? 이 정도로 올랐단 말이죠. 한 해 동안 거의 백오십 퍼센트가 인상이 된 거잖아요. 굉장한 거예요. 또 이제 이십이 년도에는 약 소폭 상승으로 약간 백만 원 좀 넘는 가격이었다가 올해 내렸다는 게 한 구십오만 원 정도로, 그러니까 재작년 가격 정도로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내렸다고 볼 수가 없고 전체적으로는 지금 현재도 굉장히 많이 비싼 거죠. 게다가 인건비, 이번에 최저시급도 올랐잖아요. 만 원이 조금 안 되게 올랐는데 이 모든 것이 결부돼서 건축원가가 너무 많이 오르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최근 지금 재개발 구역 중에서 산성구역 같은 경우가 이미 시공사가 선정이 됐는데 이 건축원가가 올라가면서 이 건축비를 인상을 해달라고 하는데 그 인상한 요구안이 사실 과하긴 과하더라고요. 근데 워낙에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래서 이게 조정이 안 돼가지고 시공사 새로 선정한다 이런 뉴스가 좀 났더라고요. 그 정도로 지금 건축원가가 초비상사태 맞습니다. 이 건축원가가 상승하니까 세 번째는 뭐냐? 분양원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하락장인데도 불구하고 분양원가가 계속 올라가죠. 이 분양원가 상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건축원가 상승 말고도 또 다른 원인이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 이전의 분양가는 일월 삼일을 기점으로 규제지역이 대거 해제됐잖아요. 강남 삼 구하고 용산구 빼고 어디에도 분양가 상한제, 줄여서 분상제라고 하죠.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시세대로 분양가를 받을 수 있게 됐어요. 어쩌면 이게 정상이에요. 그 이전에는 사실 건설사 출혈을 감안하고라도 그냥 그 분상제 범위 내에서만 분양을 할 수가 있었다가, 그래서 사실 로또 분양이 나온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찌 보면 시장 가격대로 자본주의니까 분양을 하기 시작해서 우리가 체감할 땐 너무 비싸다 할 만한 분양가가 나온다는 거죠. 지난 연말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금리가 미친 듯이 막 상승했죠. 그러면서 대출을 받아야지만 하는 청약 같은 경우 청약 경쟁률이 뚝 떨어지고, 어, 거기가 미분양이야? 말이 돼? 할 정도로 입지 좋은 곳까지 미분양이 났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게 해가 바뀌면서 어, 대출금리도 좀 안정화되고, 그리고 분양가가 계속 오르면서, 사실 이게 더 키포인트예요. 분양가가 오르고 오르고 하다 보니까 뭐야, 지난번 그 분양가 지금 보니까 저렴한데? 하면서 다시 가치를 인정받은 곳이 빠르게 미분양이 소진이 됐어요. 지금 보면 아, 굉장히 저렴하다 싶을 정도로 그때 가격이 비싸지 않아 보이는 거죠. 사실 삼 년 전, 사 년 전, 오 년 전 이미 들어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 그거 삼 년 전, 사 년 전, 오 년 전에도 싸다고 생각하고 분양받는 사람이 있을까? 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때는 다 비싼 것 같았는데 사실은 이렇게 건축가가 상승하고 분양가가 급속도로 상승하지 않아도 기본적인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다 보면 예전 분양가는 참 착하네 이렇게 보이는 시점이 오게 돼 있단 말이죠. 와, 이제 열거하고 보니까 진짜 집 사면 안 되겠네. 하나씩 그럼 팩트 폭격 해봅시다. 첫 번째, 시공사 부실공사. 이거를 어떻게 시공사들 씨이오 단쳐놓고 훈계를 시키거나 교육을 할 수도 없고, 사실 이 부분은 어떤 수치적인 걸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는 조금 긍정적으로 보는 안은 뭐냐면, 사실 부실공사가 크게 나고 기업 이미지가 실추됐다면 사실 이거 이후로 짓는 훨씬 더 공을 들여서 내실 있게 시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예 건설업계에서 발을 뺄 게 아니라면 그렇게 믿고 가는 수밖에 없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건축원가 상승 같은 경우는 가장 원인 제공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빨리 종식되길 기도해야겠죠. 거기 있는 난민들을 위해서라도 그런 마음이긴 한데, 우리 건축시장에 주는 영향으로 볼 때 그럼 전쟁이 뭐 다음 달에 끝난다고 쳐요. 그러면 그 다음 달에 시멘트 가격 내릴까요? 아니죠. 전쟁이 종식되고 다시 수출이 재개돼서 원자재가 수입이 되고 그걸로 철근과 시멘트를 생산해서 시장에 막 풀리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다음 달에 전쟁 종식돼도 올해 안에 반영되기 어렵고 내년까지 반영되기도 쉽지는 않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기본적으로 물가 상승이 올라가는 부분들도 있고요. 분양가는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럼 차라리 규제지역일 때 분상제가 좋았네, 이런 생각 하실 수 있는데 규제지역으로 묶인다는 게 무슨 뜻인지를 알고 얘기하시는 건지, 뭐 사고 못 사고 이런 얘기 안 할게요. 규제지역으로 왜 묶여요? 미친 듯이 부동산이 오르니까. 이미 그럼 그땐 더 많이 오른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정부의 어떤 정책들이 이렇게 바뀌길 저렇게 바뀌길 애쓰면서 고민하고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머리털 빠지게 싸우고 하지 말라고 했죠, 제가. 그거 안 해야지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좋은 게 뭔지 그걸 찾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쟁 종식을 바라면서 건축원가가 내려가기를 기다리는 게 오히려 더 하세월 보낼 수밖에 없다. 지금 이 가격을 인정할 수밖에 없고 전쟁이 종식되는 어느 시점이 가더라도 그때 물가만큼은 어차피 올라가기 때문에 어쩌면 지금 가격이 가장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세 번째, 분양가. 건축원가 올라가서 분양가 오르는 거 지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분양가 지금 그렇게 비싸니까 그럼 사람들이 안 사겠네 뭐. 한번 볼까요? 지금 분양시장 분위기 한번 정리해 볼게요. 제가 좀 보고 있었던 곳이긴 한데 지금 재개발구역 이문 일 구역 팔월에 분양했어요. 래미안 라그란데. 여기 분양가 좀 비싸네, 뭐 지하철역에서도 좀 거리도 있는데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팔사 기준으로 와, 청약경쟁률 칠십 대 일 나왔어요. 가점은요 칠십사 점 칠십오 점대. 굉장하지 않아요? 여기 그때 주중에 뭐 모델하우스 보러 가도 밖에서 막 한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고 주말은 뭐 네 시간이란 얘기 들었거든요. 그리고 칠월에 분양했던 걸로 아는데 광명 사 구역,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같은 경우 팔사가 어, 가점이 육십일 점 오십이 점 요 정도 나와야 되고 청약 경쟁률 사십사 점 팔 대 일, 요게 A타입이었던 걸로 알고 B타입이 청약 경쟁률은 더 높았네요. 오십 점 오 대 일. 야, 굉장하지 않아요? 이 정도로 지금 완판이 되고 있어요. 물론 광명 사 구역 아주 작은 평수는 미분양 났었다는데 제가 어제 체크해 보니까 그 지역 외 지역에서 이미 삼십 몇 대 일로 완판됐더라고요. 지금 이러고 있고요. 몇 주 전에 제가 사실 눈여겨보던 구역이었는데 저는 못 가고 후배가 주말에 그 모델하우스 갔거든요. 언니 여기 미쳤어. 이 더워 죽겠는데 바깥에서 줄 서야지 들어가고 안에 사람들 사진, 모델하우스 예쁜 집 말고 사진을 찍어 보내줬어요. 발 디딜 틈도 없어요. 이거 지방광역시예요. 서울도 아니고.
지금 분양시장 분위기가 이래요. 그럼 저는 여기서 어떻게 얘기해 줘야 될까? 사, 말아. 이거 얘기해달라니까. 그런 거 말고. 알았어, 얘기해드릴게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거는 집을 사고 안 사고 할 때 건축원가 올라가는지 부실시공 있는지 그리고 분양가 올라가는지 저 이거 안 보거든요. 저는 진짜 뭘 보는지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투자를 하거나 내 집 마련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부동산에 대한 모든 기본적인 건 당연히 베이스를 깔고, 예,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거 없이 이거 하나 이게 아니에요. 그 베이스를 깔고 말씀을 드리자면 딱 이거 하나 봅니다. 가격. 이 가격이 적정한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지, 저평가인지, 저렴한지, 아직 상승폭이 충분히 있는지 이거 하나 봐요. 이 가격을 뭐가 결정해요? 시장이 정해요. 물론 분양가는 시행사에서 정하겠죠. 그렇지만 그 가격을 시장에서 받아주는지 안 받아주는지. 안 받아줘서 미분양 쌓였어. 안 쳐다봐. 그 옆에서 미분양 나는 거 보고 조금 싸게 분양했어. 또 미분양. 그럼 가격이 내리겠죠. 아무리 건축원가가 올라도 안 팔리면 가격을 내리거나 더 내리면 망해. 그런 분양을 안 하겠죠. 그런데 완판됐어. 조금 더 올려봤네? 또 완판이야. 그럼 그 옆에서 입지 조금 떨어지는데도 막 우기고 더 올려봐. 그런데 또 완판이야. 이게 뭐예요, 결국은? 분양 원가가 아니라 그걸 시장이 받아주는지 안 주는지. 수요 공급 얘기하니까 도시에 공급 그래프 꺼내면서 아, 여기 공급 많은데 여기 공급 없는데, 네, 그거 되게 중요해요. 근데 그거 말고 저는 그 지역에, 그 단지에, 그 단지의 공급량을 수요자, 청약하는 사람이든 매수하는 사람이 받아주느냐 아니냐, 그 자체의 수요 공급을 보는 거죠. 받아주면 미분양 없이 완판되고 바로 프리미엄 붙습니다. 안 받아주면 미분양 쌓여있고 프리미엄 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 찍기 전에 어젯밤에도 청약 경쟁률을 아까 말씀드린 것들도 체크하고 그 외에 관심 있던 단지들도 몇 개 체크를 해봤어요. 그래도 걱정되시면 확인 사살하는 거, 청약 경쟁률도 보고 하나 더 보면 좋은 게 있어요. 계약률. 얼마나 계약을 잘했는지, 저층은 알고 봤더니 계약을 안 했대. 요런 게 있는지 없는지까지 체크를 하시면 훨씬 더 안전하게 시장 분위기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해 볼까요? 지금 시장 분위기, 부실시공, 건축원가 상승, 분양가 상승하는데 내 집 마련해야 될까요? 투자해야 될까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 부동산에는 첫째도 가격, 둘째도 가격, 셋째도 가격입니다. 그 가격이 적정한지 아닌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지 없는지 그건 여러분이 공부해서 판단하셔야 돼요. 혼자 하기 어렵죠? 같이 해요.
하루아침에 완성될 수 없지만 저하고 손잡고 같이 가다 보면 어느새 진와이스만큼 하게 되는 날이 곧 옵니다. 그때까지 함께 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로 소통하면서 집이 필요한 그날까지 저하고 같이 가요. 저도 거기에 같이 있어 드릴게요. 오늘도 미라클.